정원하고 현황, 현원이 다른 이유가 뭐예요?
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인사 담당 부장이 설명해 주세요.
예, 저 경영관리부 김경덕입니다. 어, 정원이랑 현원이 다른 이유는
빠르게 대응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?
체육사업부장이 드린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체육사업부 장영미입니다. 네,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
조서만 봐서는 제가 이해가 안 돼서 어떻게 된 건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경영관리부 김경덕입니다. 어, 결산한 책자에는 이제 보기 좀
네, 그리고 좀 오늘 질의하는 과정에서 좀 개인적으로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팀장님, 부장님 들어가십시오. 다 부장님들이 답변하시면 어떡합니까? 제 좀 젊은 사람이 지금 괜히 딴지 건다 생각하지 마시고 본부장님 답변하셔야 되잖아요. 다 부장님들 나오게, 나오게 해가지고 답변하시면은 이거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음, 경영 분석 지표가 있는데 경영 분석 지표 중에 부채 비율이 마이너스 육십구 퍼센트예요. 이게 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에 부채가 우리가 많이 좀 늘었어요? 왜 그렇죠?
그 미지급금이 전년도보다 그 늘었기 때문에
주장대로 모든 게 거의 다 해결된 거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결정이 됐다고요. 그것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
좀 더 그 확인을 한 번 더 해서 저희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의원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한 번 더 확인해서 어, 조치할 수 있는 걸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논골에 있잖아요. 논골에 도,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 운영을 하고 있어요? 안 하죠? 그래요? 문이 닫혀 있던데.
도서관 나갔어요.
응. 아니, 나와서.
아, 도서관 사업부 백형남입니다. 그 논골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